여러분 안녕하세요. 당구홀릭 채널지기 폴드랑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대회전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당연히 알고 계시는 폴드랑표 대회전 공략법 34만 70세 1520 이빨이죠. 혹여 처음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찾아보기 쉽게 통합본으로 묶어서 올려두겠습니다. 네, 실전 영상이고요. 잠시만 살펴봐 주시죠. 오늘 살펴드릴 녀석은 바로 요 녀석입니다. 득점 라인 찾기는 사실 너무 쉽죠. 문제는 키스인데요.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네, 간신히 득점 성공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키스도 빼고 득점도 성공했지만 사실 이 상황은 폴드랑이 잘못 공략한 상황인데요. 어디가 문제인지 지금부터 꼼꼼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폴드랑표 대회전 시스템으로 1쿠션 지점을 잡아보면 대략 장축 10포인트 정도가 되는데요. 일단 가장 평범한 방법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세 번 공략했는데요. 세 번 모두 키스였습니다. 와, 당구. 네, 1표적구가 테이블 중앙 쪽에 위치할 때의 대회전 키스 정말 위험한데요. 일명 하트 키스라는 녀석이죠. 어느 분께서 이름을 붙이셨는지 완전 센스쟁이시죠. 네, 큐볼 득점 라인은 다음과 같고요. 여기에 표적구 동선을 올려보면 교차점이 하나 생기게 되죠. 바로 이 교차점 가 지점에서 신기하게도 완벽하게 두 공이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와, 진짜 이 하트 키스는 정말 멘탈 털리기 딱이죠. 두 공의 진행 거리차가 너무 크다 보니 키스는 절대 없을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막상 공략해보면 징그러울 정도로 완벽하게 키스가 나게 되죠.
현 배치도에서의 공략 두께는 약 8분의 1이고요. 당점은 전형적인 시스템 당점인 10시 3팁입니다. 8분의 1 두께가 갖는 표적구 속도와 10시 3팁이 갖는 큐 볼 속도가 가 지점에서 완벽하게 만나는 타이밍을 만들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이 하트 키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가 지점을 표적구든 큐 볼이든 무조건 먼저 빠져나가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네, 폴드랑이 실전에서 선택한 방법은 좀 더 얇은 두께로 표적구는 느리게, 큐 볼은 빠르게, 즉 큐 볼이 먼저 빠져나가도록 설정했는데요. 그럭저럭 키스는 해결됐지만 그럼에도 아슬아슬했죠. 물론 큐 볼 위치에 따라 이 방법도 좋습니다. 하지만 현 배치도 상황에서는 그닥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얇은 두께를 사용하다 보니 스트로크 난이도가 쓸데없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스트로크 난이도가 높아지면 실패 확률도 그만큼 높아지죠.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굳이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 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잠시 살펴주시고요. 키스 위험 지역인 가 지점을 표적구가 먼저 통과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네, 단순하게 생각해보자면 사실 엄청 쉬워 보이는데요. 하지만 막상 공략해보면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표적구를 선행시키기 위해서는 두께를 올려줘야 하는데요. 문제는 두께를 올리게 되면 시스템 값으로 잡아둔 1쿠션 지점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즉, 가 지점을 잡아야 득점 라인이 만들어지는 상황이지만 두께를 올리게 되면 A가 되기 때문에 라인이 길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때문에 두께를 올리기도 영 부담스럽다는 것입니다. 네, 이 표적구가 코너 쪽이라면 길어질 걱정이 없죠. 이때는 두께를 충분히 올려서 키스를 해결하시면 되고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이 표적구가 장축 10에 20포인트일 때입니다. 즉, 득점 라인을 짧게 만들어야 하는 상황에서 하트 키스가 가장 위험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부분 역시 의외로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 키스 타이밍이라는 것은 표적구와 큐 볼 속도가 절묘하게 맞물려 있다는 뜻이죠.
때문에 두 공에 아주 약간의 변화만 실어줘도 키스 타이밍을 쉽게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키스 타이밍이 있는 배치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야 변화를 주든 초이스를 바꾸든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당구를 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때문에 오늘은 현 배치도 외우기에 중점을 두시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1표적구가 테이블 정중앙에 가까워질수록 하트키스 굉장히 위험합니다. 오늘은 딱 요거 하나만 챙겨두시면 됩니다. 네, 공략법 살펴드리겠습니다. 두께는 목표점 가를 살짝 넘어갈 정도로만 잡아주시고요. 당점은 큐볼 정중앙 또는 12시 한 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거의 무회전 당점이죠. 하지만 완벽한 무회전 당점을 구사하기란 사실 쉽지 않은데요. 자칫 잘못하면 역회전이 들어갈 수도 있죠. 걱정되신다면 눈곱만큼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스트로크는 표적구의 충격량을 약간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빠르게 구사해 주시면 되고요. 두께를 살짝 올렸으므로 표적구는 조금 더 빠를 것이고요. 회전 당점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으므로 큐볼 속도는 조금 더 느려질 것이고요. 이것으로 키스 타이밍을 완벽하게 무너뜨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폴드랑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당구 되시고요.